칼제비가 또 여섯 개 김밥이 세 개.
여섯 개인겨. 열두 시 사십 분.
칼국수 한 개, 뭐, 한 개 담아달라고.
어, 다 돼가요.
무슨 구분해야 돼. 그래, 칼국수 김밥 되잖아. 구 분, 십 분, 십일 분. 그래서,
계산.
아, 예, 두 개.
어, 오늘.
<laughs> 고맙습니다.
잘 먹게요.
유튜브 어디, 어디 방송이에요?
요거요, 십 분 해갖다 드리지.
아니 유튜브 올리는데 우리가 봐야 될 거 아니야.
예, 예.
예, 예. 어, 김밥 두 개.
아지아는 뭐 잡술까?
내가 오늘 김밥 한 번. 아, 김밥만 두 줄.
김밥 하나. 어.
안 지켜주는데. 우리 그거 상대하는 거야.
<laughs> 에스비에스 촬영해 갔는데 뭐.
아, 집에서 촬영해 갔어요. 이게.
어.
아, 우리 뭐 에스비에스나 케이비에스 그런 데도 상대합니다.
방송 언제 나오는데? <laughs> 언제 언제 방송 언제 나오는데요?
벌써야.
벌써 지나갔어.
아, 지나가.
제가 한번 드릴게요.
아, 제 거야. 예, 김 좀 해줘.
어, 이모야도. 자, 여 안에 두 개 들어가야지요.
예, 그래.
어, 그러면 이모야 한번 자 삼십 분, 사십 분 내려서 사십 분 되고서 이제 맹글게. 예.
포장입니까? 이거 잘 거죠. 아, 예.
시원 할아버지 아까 저 아가씨들 요 폰패킹 하는 사람 아니지? 그러면 수제비 두 개 하면 되지요.
어제, 요, 요, 요 들어갔고, 주님 두 개야.
수제비 두 개 하면 되지요.
아예 칼국수 두 개인데 하나 꼴등이고.
어, 요 포장.
예, 그 포장. 그 포장에다 다 가져간다.
What you think is best.